19번입니다. 19번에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되어 있는데 임의의 p에 대해서 요게 보장된대요. 이게 사실은 필요 충분 조건이라서 충분하게 확인이 될 건데 3차 함수에서 다음 상황이 성립된다고 한다면 지금 fx는 기함수가 보장되는 상황이 만들어진 게 맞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대충 유추한다고 치면 이 정도까지 생각을 해요. 사실은 저도 이거 그냥 머릿속에서만 생각하는 거긴 한데 이렇게 된다라고까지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렇게 된 상태에서 문제에서 보시면 나 조건에서 integral 1 있잖아. 나에서 integral인데 0에서부터 2까지 절대값 fx예요. Fx에다가 절대값을 씌워서 이야기되어 있는 상황이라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옆에는 그냥 되어 있는 상황이야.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계산을 했더니 이게 0이라 되잖아. 이거를 좀 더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은 약간 이런 이야기라 생각하면 좋겠거든요. 이게 증명하는 과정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잡아놓고 이야기를 할 건데 생각을 해봐. 저희가 여기서 고민하실 거는 여기 있는 이 안에 값을 가지고 이야기할 거야. 여기까지 되겠니? 그럼 얘가 사실은 관점으로 본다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상황에서는 저기가 양수가 될 거니 그대로 2fx라고 형식이 정리가 되는 게 맞을 거고, 그 다음에 fx가 0보다 작은 상황에서는 값이 0이라고 이야기가 될 거야. 여기까지 되겠지? 그러니까 양수 음수일 때 저렇게 두 가지 케이스 나눠질 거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생각해봐. 이걸 적분했는데 그 적분 결과가 몇이 나와? 0이 나왔다는 이야기를 할 거잖아. 그럼 생각해봐. 나는 해봤자 여기 부분에서 음수인 부분은 0 될 거니까 필요 없을 것 같고 양수가 되는 부분만 남아서 이야기 될 건데 그거를 적분했더니 값이 뭐가 나왔다? 0이 나왔단 말이요. Fx가 저기 범위에서 사실은 0이라는 이야기, 아, 뭐지? 네, 잘못 계산한 거 아니죠? 그래서 fx가 만약에 있잖아. 양수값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얘가 어떻게 된다? 지금 이제 그거 되잖아요. 그 양수값이 존재하게 될 거니까 된다고 하더라도 fx는 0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밖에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fx 성립하는 건 뭐밖에 안 된다? 다음이 성립해서 0이 된단 말이에요. Fx가 0보다 작거나 같은 상황이 성립할 거예요. 언제? 지금 현재는 열린 구간 0,2라는 범위 안에서만 성립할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부터 이야기 되는 거라 똑같은 해석을 한번 다시 할 건데 이제 2에서부터 3까지야. 그러니까 얘가 다 성립된다는 보장을 사실 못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합쳐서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이해가 되고 나면은 이번에 이런 상황일 거예요. 중요한 건 얘가 이번엔 또 0이라고 되어 있잖아. 이번엔 빼기라 돼 있지. 빼기라 돼 있으니까 내가 고민해보면 거잖아요. 해봤자 합쳐놓고 판단했다 생각하신다면은 2에서부터 3까지 뭐 하셔도 되고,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게 이렇게 된다는 걸 이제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고민할 건 딱 이런 느낌이에요.
Fx가 어떻게 된다? 그 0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마이너스가 붙어서 값이 무조건 존재할 거거든요. 0보다 작으면은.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형태를 가져서 어떻게 된다? 무조건 0이 나오는 형태밖에 되지 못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조건하고 나조건하고 다조건을 정리하면 이거밖에 안 나옵니다. Fx는 0,2에서 맞니? 여기서 fx가 0보다 작거나 같다고 생각해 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3에서부터 fx가 이렇게 된 상황으로 성립이 될 거고, 여기까지 되시겠지? 자, 근데 여기서 그럼 내가 얻을 수 있는 정보를 여기 있는 정보랑 조합을 시켜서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해석을 할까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생각해봐. 얘네 두 개를 조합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딱 하나야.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쓰니까 여기가 x세제곱에 플러스 bx니까 문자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등식 하나만 더 찾으면 된다는 관점에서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그럼 여기서 내가 얻어야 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잖아요. Fx가 2에서 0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f에 2 넣었을 때 0이 되는 케이스라 생각할 거니까 fx는 결론적으로 뭐가 나올 거다? Fx는 이렇게 나오겠다. X세제곱에 마이너스 4x 이렇게 된 형태밖에 안 나올 겁니다. 해봤자 기함수니까 2에서 0이면 마이너스 2에서 당연히 0일 거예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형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갑자기 large fx는 뭐예요? 응? 아, 이게 끝이 아니었군요. large fx라는 게 있었습니다. integral 마이너스 4에서부터 x까지 small fx의 dx. 아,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large fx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것 같아요. 조금만 정리해봐야 돼요. 여기는 얘 있죠. 얘를 내가 해봤자 그래프로 그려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해봤자 계산할 거란 말이야. 언제 상황인지 잘 봐. 해봤자 이거를 얘는 관점이 이거예요. 해봤자 large f에다가 마이너스 4를 넣었을 때 0이 된다는 해석을 들어가시는 게 맞을 거고요. 그 다음에 large fx를 미분했을 때 small fx가 되는 형태가 되는 게 맞으니 저기는 이 그래프를 내가 대략적으로 그렸다 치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돼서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0, 여기가 2가 되는 이렇게 된 형태로 그려진다라고 생각을 해주겠고, 다시 말해서 그래프는 이거죠. 감소했다가 올라갔다가 대충 여기 똑같은 위치 이렇게 잡아서 다시 떨어졌다가 이렇게 되는 이렇게 형태의 그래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분명히 내가 이런 건 있어. 이게 대충만 생각해도 알 수 있는 게 있는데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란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이거와 이거의 비는 1대 2라는 건 알고 있어요. 요거는 외우시는 거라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2루트 2라는 것까지는 알고 있어요. 여기 위치가.
2루트 2는 4보다는 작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되시겠니? 그래서 그러면 내가 고민하고 싶은 게 이거죠. 문제에서 large fx가 0에서부터 4까지 정의되어 있었거든요. 그럼 거기서 가장 작은 값은 2에서 가장 작은 값을 가질 거고요. 그럼 마지막 가장 큰 값은 4에서 가장 큰 값을 가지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요, 내가 구해야 될 것, 지금 얘를 구하라는 얘기거든요. 이걸 구하라는 얘기랑 마찬가지야. 그래서 여기서 뭐 솔직히 그냥 구할게요. 뭘 하든 똑같을 것 같아가지고 별반 차이는 없는 것 같아서 해봤자 적분시켜서 이야기 되는 거랑 뭐 의미는 없지만 요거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4에서부터 여기가 2인가? 이렇게 돼가고요. 저기는 내가 x세제곱에 마이너스 4x의 dx. 약간 요 정도만 두고 계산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계산 한번 해봅시다. 여기가 4분의 1에 x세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가 들어가야 되는 애가 2의 4승이니까 6승 나올 것 같고요. 숫자가 너무 커요. 이거 원래 이렇게 나와요? 여기가 마이너스 4, 4, 16, 4, 4, 16 하면 몇 나오죠? 4, 4, 4, 4. 16? 16의 제곱이 256이죠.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얘가 적분되시면 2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곱이니까 여기는 4에서 빼기 4, 4, 16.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를 계산하시면은 마이너스 240 나와서 약분하시면은 마이너스 60이라고 나오는 것 같고, 여기 있는 값으로 계산하라고 했으니 얘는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10이니까 24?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더하기 24 이렇게 나오셔서요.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36? 뭐 이런 답인가 봐. 답이 이런 게 있니? 있죠.